네, 섹시 카메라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네, 정면에 보셔주시고요. 좋습니다. 오른쪽 카메라 저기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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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세요. 네, 해주세요. 네, 커플 포즈 때는 좀 잘해주세요. 자, 왼쪽 카메라 시선주십시오.
어, 분명히 여러분들도 보셨다시피 예고편 봤을 때 너무나 잘 나올 거라고 저보다도 먼저 생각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. 워낙에 탄탄한 작품이고 큰 작품이고 그리고 모두가 열심히 어, 연기를 했기 때문에 제 생각은 <laughs> 분명 한 사십 퍼센트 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오.
네, 자신 있습니다. <laughs>
어, 어, 우리 전미선 씨가 이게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믿고 싶고, 사실, 어, 며칠 전에 나문희 선생님이랑 작업을 하면서 <clears throat> 스튜디오에서 치-, 촬영을 하면서 이, 이건 지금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, 어, 압축을 해서 이제 편집해서 보여드린 건데, 예고편, 이제 모든 시청자들이 볼 수 있는 예고편을 보시더니 한 사십 퍼센트 나오지 않겠어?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그러고 <laughs> 그랬으면 좋겠네요.